반갑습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중고 오토바이 위탁 전도사 연산동 빠박입니다. 자, 여러분들의 소중한 바이크 위탁 판매하실 분들 저 연산동 빠박이에게 연락 주신다면 빠르고 신속하게 그리고 착한 가격, 좋은 가격 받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중고 오토바이 위탁 판매하실 분들 저 연산동 빠박이 기억해 주십시오. 자, 사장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부산 사상구 골목길에 위치한 우바이크 대표 남형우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우리 연산동 빠박이 채널의 영원한 착한 남자 사슴눈방울 남형우 사장님 반갑습니다. 자, 오래간만이네요, 그죠?
반갑습니다. 네네.
자, 오늘도 간만에 찾아왔는데 바이크, 멋진 바이크도 또 준비를 해주셨는데 첫 번째 바이크부터 땡글땡글합니다.
네네. 좋습니다. 멋집니다.
예, 뭡니까 첫 번째 바이크?
네, 할리 데이비슨사의 투어링 모델입니다. 울트라 리미티드 모델이고요. 연식은 2015년식 모델입니다. 키로수는 대략 77,200km 정도 달리고 있습니다. 옵션이 무려 2천만 원 정도 되어 있고요. 소모품은 앞타이어 70%, 나머지 모두 90%, 엔진오일까지 오케이 교환되어 있습니다.
자, 옵션이 무려 2천만 원 들어갔어요.
무려 2천만 원 정도 되어 있습니다.
옵션 많이 들어갔네.
네,
자, 일단은 할리의 기함입니다. 15년식이니까 이제 울트라 리미티드로 들어가는 거죠.
맞습니다.
14년도 초까지가 아마 울트라 클래식이었을 것이고.
네.
자, 아무튼 색상은 그레이, 검정 투톤 컬러입니다. 투톤 컬러고 지금 15년식이면 이제 햇수로 10년 차인데 차가 깨끗합니다.
네. 네네.
지금 광빨이, 그죠? 네?
네.
텐션이 때문에 좋아요. 자, 일단은 외관 상태 스크린부터 보시면 스크린은 뭐 거의 뭐 새겁니다. 새거. 돌방도 거의 없고요. 거의 투명합니다. 그리고 전면부 페어링 보시면 요런 데 이제 돌방 하나 살짝 있죠. 그리고 뭐 좌측으로 뭐 제공 정도가 있었네요. 그죠? 여기 살짝 자기스 있고, 그리고 다른 부분은 없어요. 이쪽으로도 살짝 살짝 스크래치 있죠.
네.
왼쪽, 오른쪽 부분. 그래서 가해 부분 살짝 말고는 전면 페어링, 전면에서 봤을 때 페어링은 상당히 깨끗합니다. 그리고 라이트, 뭐 안개등 상태 다 크롬 상태 좋고요. 자, 앞쪽 휀다 부분도 쭉 보시면은 상태 양호합니다. 그리고 쇼바도 위아래 다 크롬으로 되어 있네요. 쇼바 크롬 상태도 양쪽 다 반짝반짝 좋고요. 자, 무릎 페어링도 보시면은 뭐 돌방 크게 없습니다. 반대편 무릎 페어링 괜찮죠. 그리고 여기 뭐 크라케 면발강도 이것도 이거 비싸더라고. 이것도 또 들어가 있네.
자, 엔진룸 쪽으로 돌아오시면 각종 크롬류들, 오픈 흡기는 스크리밍 이글 흡기로 튜닝을 되어 있고, 뭐 캠 커버, 뭐 미션 커버 등 이런 크롬류들, 그리고 안쪽에 있는 저런 열판 사이사이도 보시면 묵은 때가 거의 없다는 거, 그리고 발판도 깨끗하죠. 자, 그리고 머플러는 풀백이 들어가 있네요. 반스에, 아니네, 뒤에 거는 순정이다, 그죠?
그렇죠. 중통만.
순정에다가 중통만 바꿔놨다.
네.
크롬 라인 좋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제꿍 정도는 있었어요. 가드에 장기스 쪽에 살짝 있고 앞쪽에 이렇게 살짝 있습니다. 하지만
머플러도 지금 각도가 저 밑에 숙여서 보면 꿍해서 찍힌 데는 있습니다. 네.
그렇죠. 하단 부위에 콩자국이 있다.
네.
자, 그리고 뭐 새들백 윗부분과 옆부분은 뭐 큰 상처는 없어요. 자, 그리고 투어백.
후백도 상처는 없습니다.
투어백도 상태 양호하고, 그리고 뒤쪽에 뒷부분 열었습니다.
네.
뭐 10년이 되다 보니까 뭐 세월에 의한 그런 묵은 때와 장기스들 뭐 조금 있기는 있어도 색상 자체가 또 보호색 아닙니까 이게.
그렇죠.
응? 자, 좌측 엔진 블럭입니다. 깨끗하죠, 그죠? primary도 아주 좋습니다. 자, 그리고 시트도 커스텀 시트,
시트도 볼 게 없습니다. 새 걸로 요거 지금 커스텀을 해가지고 내려왔기 때문에 뭐 상처나 그런 건 없습니다.
튜닝 해놨네. 그렇네요. 자, 운전자 등받이와 운전자 시트는 거의 뭐 새 겁니다, 새 거.
네. 네.
그리고 기름탱크, 그리고 계기판 부분들도 연식 대비 양호하다. 뭐 좌우 콩 정도는 뭐 가볍게 있었겠지만, 뭐 아까 말씀드렸던 이런 부분들, 뭐 그냥 그 생활형 스크래치 정도의 사이즈밖에 안 됩니다.
네.
그래서 외관을 10년 된 차에 이 정도의 상처는 여러분들이 좀 이해를 해 주셔야 되고 감안하고 보시는 거예요.
그렇죠. 네네.
제 기준에는 뭐 외관 상태 10점 만점에 이 정도면 9.5 정도는 충분히 됩니다.
아우, 그렇죠.
예.
네.
자, 옵션이 2천만 원 들어가 있겠어요.
네네.
자, 어디 어디 들어가십니까?
2천만 원 정도 들어가 있습니다. 네, 전면부 보시면 여기 지금 크롬 쫄대가 또 들어가 있고요.
절대.
크롬이 거의 풀 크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요 흡입구에도 크롬 커버가 또 들어가 있네요.
네.
그리고 밑쪽에도 맞습니다.
스크린도 확장으로 큰 거 넣어놨네요. 큰 거.
요 스크린이 원래는 순정은 짧죠.
그렇죠.
네, 확장으로 되어 있고 안개등 눈석화 LED 작업이 또 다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네.
그리고 뭐 LED 네, 정품으로 들어가 있고요.
쇼바. 아, 이거 정품 LED입니까?
네, 쇼크도 좌우로 지금 크롬 쇼바가 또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 그렇죠. 위아래 다 크롬 바꿔놨습니다.
그렇죠. 아래쪽에 캡도 크롬으로 또 되어 있습니다.
X캡 들어가 있고.
풀옵션입니다. 이 휀다 앞쪽에도 2단 레일가드와 이 반박까지 다 살아있어요.
그렇죠.
요 고무까지.
그렇죠.
요거까지 옵션이다.
네. 네, 그리고 뒤에 흙받이도 되어 있고요.
요거 mudguard.
밑에 쪽에 이 뒤쪽에 또 크롬 커버가 되어 있죠.
그렇죠. 요것도 옵션입니다.
네, 맞습니다.
요거 안쪽에 거.
엔진 가드에 하이웨이 peg와 요 지금 깜빡이 연동 LED까지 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wind deflector까지 장착되어 있고요.
그렇습니다. Deflect 들어가 있고.
발판 쪽에도 보면은 세트로 skull, full skull로 뒷발판까지 다 되어 있고요.
그렇죠. 뒤에 거는 또 바깥쪽 거도 돼 있고, 안쪽에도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렇죠.
원래 안쪽, 바깥쪽 거 두 개 다 해야 되거든요.
스컬로 되어 있습니다. 맞습니다. 따로입니다.
네.
네, 그리고 wind deflector에 크롬 저까지 커버까지 또 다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열카바의 크롬, 오프너키.
오픈키 요 스크리밍 이글 이 제품이 크롬이 굉장히 커가지고 너무 반짝반짝 이쁩니다.
그렇죠. 그렇죠. 이거 돼 있고, 사이렌도 한 발 들어가 있네요.
네, 맞습니다.
그죠? 자, 아까 막 중통 이것도 들어가 있고, 네.
그리고 네, 중통까지 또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뒤쪽에 2단 레일 가드가 또 되어 있고요.
저 위에 거,
손잡이도 크롬으로 되어 있고 상단 가드도 또 되어 있습니다.
자, 위아래 레일 가드와 요 손잡이까지. 예.
네, 맞습니다.
그리고 샌드백 테일 램프 들어가 있네, 또.
뒤쪽에도 또 되어 있습니다.
예. 요런 또 분류들, 깜빡이들, LED 램프들 다 튜닝입니다, 이거.
그리고 네, 맞습니다. 그리고 뒤쪽 요 트렁크에도 이것도 옵션입니다.
아, 이것도 옵션이에요.
네, 테일 램프도 옵션입니다.
옵션이고.
그리고 숏 안테나까지 장착되어 있고요.
안테나 짧은 거 두 발.
luggage rack까지 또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시트가 무려 130만 원 정도 주고 네, 작업을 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와, 제법 비싸네, 이거.
근데 충분히 그럴 것 같아요.
130만원짜리.
네, 상당히 좋고, 그렇죠.
앞뒤로 시트, 등받이까지 전부 다.
동승자 손잡이가 또 있고요.
손잡이.
네, 크롬 링까지 오디오.
그렇죠. 스피커 테두리.
네, 운전자 등받이 요거는 뭐 아실 분은 아시겠지만 요 제껴갖고 각도가 또 됩니다. 각도 조절도 가능하니까 맞춰갖고 쓰시면 됩니다.
그렇죠.
반대쪽에도 이제 스컬로 풀로 또 다 들어가 있고요.
그렇죠. 더비카바, 뭐, 시소기아, 뭐, shift linkage, 뭐, 스크린 이거 점화 플러그까지 싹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죠.
GP 스탠드 연장까지.
맞습니다.
자, 그리고, 열선 조끼.
의류 열선 잭까지 또 되어 있습니다. 핸들 쪽에도 이제 풀 크롬으로 또 작업이 다 되어 있어요.
그리고, 자, 클러치도 이게 원래 유압이 아니에요.
열선 작업.
클러치 요것도 지금 유압식으로 마스터 실린더를 달아놨고, 요게 100만원 넘어갑니다.
아, 그렇죠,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리고 요쪽에 브레이크도 바꿔놨고.
크롬이, 네, 요것도 크롬이 아닙니다.
와, 그렇죠.
통으로 다 지금 풀.
레버까지 싹 다 풀로.
네, 이 미러가 30 몇만 원이랍니다.
미러까지. 그렇죠, 그렇죠.
네, <laughs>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거기다가 요 카우나 열선 그립까지, 카우나 열선 그립까지 요것도 돈 100만 원 하더라고.
네, 네,
요거 그리고 뭐 주유구 원터치 요거까지.
맞습니다. 양쪽 tassel 또 되어 있고요.
뭐 빠진 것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네, 네,
근데 이게 뭐 거의 이 정도면은 풀옵션이에요, 풀옵션.
맞습니다. 스크랩이 2천만 원 정도 들어갔습니다.
2천만 원. 좋습니다. 제가 이렇게 지금까지 수많은 할리 뭐 소개를 많이 해드렸습니다만 뭐 더 이상 들어갈 데가 없다.
네. 네.
거의 풀 튜닝이다.
맞습니다. 지금 이 실내라서 그런데 낮에 햇빛에 보면 크롬이랑 이 은색이랑 장난 아닙니다.
그렇겠네요.
그냥 바짝바짝바짝 합니다. 차가.
그렇겠네.
마이바흐 우리 투톤 그것처럼 컬러가 완전 진짜, 예.
맞네. 맞네.
예.
색깔이, 그죠?
매장 앞에 이제 작업한다고 잠깐 세워놨는데 이 지나가는 형님들이 그냥 지나치는 형님이 없습니다.
검정. 맞아요, 맞아요.
네.
차 색깔도 멋지고, 크롬이 많이 들어가 있으니까 깔끔깔끔하네요.
예, 멋집니다.
자, 시동 한번 걸어주시죠.
네. 네.
자, 또 불도 그냥 뭐, LED 그냥 뭐, 빵빵하네. 자, 세워가지고 시동 한번 세워보세요.
좋습니다.
자, 깜빡이 한번 주시고. 자, 반대쪽 상라이트 한번 주시고. 자, 크락션. 자, 사이렌도 한번 해보세요. 사이렌 안 되나요?
예?
사이렌. 자, 반대쪽 깜빡이 브레이크. 오케이. 자, 스로틀 한번 줘보시고. 됐습니다. 자, 뭐, 웅장합니다.
네.
웅장하고, 저는 이제 시운전 할 때,
네.
머플러 튜닝 한 줄 알았어요. <laughs> 흡기와 또 죽동만 해도 이게 튜닝 사운드 소리 나네.
아. 네, 흡기에서도 이제 착 당기면 쑥쑥 하니까 이게 또 배기 소리와 같이 또 웅장하게 들립니다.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배기 소리가, 엔드를 안 해도 충분한 사운드를 뽑아내네요.
네.
그죠?
네.
자, 라이트 깜빡이, LED 라이트, 크락션까지 다 정상적으로 작동을 했고요.
네. 맞습니다.
앞에 저 면발광, 쿠리아킨, 무릎 베어링 달려있는 저게 또 시인성을 확실히 줍니다.
네.
깜빡이 켰을 때.
네네.
자, 저것도 제가 시운전하고 왔거든요. 자, 시운전 영상 보고 오시겠습니다.
네. 네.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연산동 빠박입니다. 자, 이번에 테스트 주행할 차량 부산 사상구에 위치한 우리 연산동빠박이 채널의 착한 남자 우바이크 남형우 사장님의 바이크입니다. 2015년식 할리의 기함 울트라 리미티드입니다. 울트라 리미티드. 자, 요거 제가 또 시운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015년식. 자, 우리 <coughs> 남 사장님이, 아이고, 빠박이 형님 또 피곤하다고 지금 하식스 <laughs> 하나 사러 갔습니다. 자, 그 사이에 시운전 한번 해볼게요. 자, 주행거리는 77,175km 뛰었네요. <clears throat> 2015년식 다 10년 된 건데, 77,175면은 연식 대비 주행거리는 짧은 편에 있습니다. 1년에 한 7,700km 탄 거죠, 그죠? 뭐, 요 투어링 바이크도 1년에 만 킬로, 15,000km 이렇게 타는 차량인데, 뭐, 그렇게 계산을 들어가면은 뭐, 반밖에 안 된 거죠. 자, 일단 스크린은 좋습니다. 깨끗하고. 자, 우바이크 여기가 또 공장지대가 돼가지고, 조금 늦게 해야 돼요. 안 그러면 낮에 초저녁에 퇴근 시간에 차가 너무 많아서 시운전 못 하거든요. 그래서 조금 어두울 때 왔습니다. 자, 부드럽네요. 딱 출발해보면은 느낌이 있어요. 느낌이. 자, ABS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오케이, ABS 바로 출발하자마자 타닥. 자, ABS 정상적으로 작동합니다. 자, 엔진이, 이것도 탱글탱글하네. 자, 할리 요런 또 투어링 차들 우리 또 형님들이 장거리 위주로 스무스하게 달리기 때문에, 아이, 잘 나간다. 스무스하게 장거리 위주로 타는 차량들이라서 길들이기가 잘 되어 있죠, 대부분. 물론 뭐 안 그런 차도 있겠지만, 이 차는 길들이기 잘 됐네요. 상당히 부드럽습니다. 부드럽고 핸들 포지션도 지금 14인치 몽키바 같은데, 자, 2단, 자, 3단, 자, 미션도 아주 부드럽게 바뀌고 있습니다. 탱글탱글하네. 응? 탱글탱글해. 자, 계기판 쪽에 뭐 이런 데도 안에도 깨끗하고, 핸들이 지금 14인치 핸들이 되니까 어깨 밑으로 약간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위치도 상당히 자세도 편한 포지션에 나옵니다. 자, 신호요, 뭐 우회전할 때 사람 없으면 가도 된다 그랬죠, 그죠? 자, 2단. 아, 차 진짜 부드럽게 바뀌네, 기아가. 어? 자, 3단. 자, 4단. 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아, 좋네요. 흡기도 튜닝되어 있다 보니까 또 땡기면서 푹푹 바람 빨아들이는 소리도 또 경쾌하네. 아, 좋네요.
자, 뭐 7만, 지금 7천을 탔는데도 차가 장거리 위주로 주행을 하신 것 같아요. 전차주분이 상당히 부드럽고 땡글땡글합니다. 이게 이쪽 아니구나. 이게 트윈 캠이잖아. 15년식 트윈 캠이잖아, 그죠? 네, 트윈 캠인데 이게 이 정도의 트윈 캠 모델이면은 약간의 진동, 불쾌한 진동도 올라오고 해야 되는데 괜찮습니다, 이거. 어? 상당히 부드럽네. 스로틀만 당겼을 때는 거의 뭐 밀워키 <laughs> 엔진 그런 느낌인데, 힘도 상당합니다. 자, 우회전 쪽 저는 우회전 하겠습니다. 저는 우회전 하겠습니다. 자, 합격입니다. 77,000 정도 탔는데도 잘 탔네, 차. 네, 합격입니다, 합격. 클러치 상태도 아주 좋고요. 미션도 변속되는 충격이 하나도 없고, 브레이크도 잘 듣습니다. 네? ABS 작동도 턱턱턱 잘 되고 good입니다. 자, 2015년식 할리데이비슨 울트라리미티드 차량 상태 턱턱턱턱턱 A급이다 말씀드리면서 테스트 주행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아까 이게 67,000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네, 77,000입니다.
아, 77,000, 77,000인데 아, 잘 탔어요.
네.
이거. 차를 겁나게 잘 탔습니다.
질 잘났죠?
그냥 하는 소리가 아니라 저는 뭐 거의 뭐 밀워키 엔진인가 싶을 정도로 상당히 부드러웠어요.
네. 네.
이게 트윈 캠이 약간 진동이 있단 말이에요, 원래.
그렇죠, 그렇죠.
물론 이제 연식이 바뀌면서 조금 조금씩 개선을 하기는 했다고 합니다만 그래도 twin cam은 twin cam이에요.
네.
그래서 진동이 조금 있다고 생각을 하고 탔는데도 오, 이거는 거의 밀워키다 싶을 정도로 너무 길들이기 잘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네네. 네.
근데 뭐 그럴 수밖에 없는 게 튜닝비를 2천만 원을 들여놓고, 그죠?
그렇죠.
막 조지고 막 험하게 탈 수는 없잖아요, 사람 이상.
네. 맞습니다.
그래서 또 한 번 제가 매번 뭐 기회 못이 바뀌도록 말씀드리지만 튜닝 많이 돼 있는 차들 치고 엔진 미션 속이 안 좋은 차들은 거의 없더라.
네.
그죠?
안 좋을 수가 없습니다. 형님 말이 맞는 게 이게 바이크를 형님들이 구매를 해 가시잖아요.
예, 예.
그럼 저한테 물어봐요. 남사 튜닝을 내가 이 몇백만치 하고 싶은데 저는 좀 말리는 타입인데 이거 구독자 형님 가져가셔갖고 또 여기다가 500만 원치 정비한다고 예방 정비하고 야 남사 내가 500만 원치 또 했다.
그렇지.
저는 안 하는 걸 추천드리는데 다음번에 사가시는 형님들은 이게 온전히 다 녹아 있는 거기 때문에 함부로 타지 않는다.
그렇죠.
네.
그렇죠. 그래서 튜닝을 뭐 그렇게 깊이 생각 안 하시는 분도 많이, 많이 있긴 있어요.
좋습니다. 네.
근데 대개적으로 장비를 비싼 거를 쓰면은 아껴 쓰죠.
그렇죠.
사람들 심리가, 그죠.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비싼 장비를 쓰면은 아껴 쓰고, 거기다가 내가 일반 평범한 장비를 구매를 했다 치더라도 거기서 돈을 자꾸 들이고 들이고 들여서 비싼 장비를 만든다면 그 애착이 가서라도 아끼면서 탄단 말입니다.
예. 그렇죠. 맞아요. 험하게 못하죠.
예, 그래서 제가 타본 결과 딱 그 느낌을 그대로 받았고, 요거는 뭐 믿고 가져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네. 맞습니다.
완전히 차량 상태 특특특 A급이었어요.
맞습니다.
예. 바이크가 좋다 보니까 이게 말로서 시간이 지금 짧은 관계로 다 이 설명이 안 되는데, 아, 차 너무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진짜 특특 A급입니다.
맞습니다. 네.
자, 금액 얼마입니까?
가격, 빠박이 형님 여기서만 이제 특별 금액입니다. 1,750만 원. <laughs>
<laughs> 미쳤다. 이 뭐 펫보이 아니죠, 그거?
1,750만 원 드립니다.
펫보이도 아니고 다이라 뭐 스트리트 뭐 이런 것도 아닙니다. 여러분들 울트라 리미티드예요. 예, 기함입니다.
빨리 빨리 가져가셔야 됩니다.
예. 진짜 한번 저미가 한번 사보십시오.
네.
차 진짜 너무 좋네. 엔진 미션 최상이네.
네.
자, 위에 연락처로 전화 주시면은요, 뭐 저 방송에서 좀 더 설명 못 드린 부분들 우리 남형우 사장께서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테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편안하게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네.
자, 2015년식 울트라 리미티드 주행거리가 튜닝비는 무려 자, 소모품은 신경 안 쓰게끔 해서 출고할 겁니다.
77,000이고요. 2천만 원 들어갔습니다. 네.
자, 요거 최종 가격
1,750만 원입니다.
좋다.
네, 바로 가져가셔야 됩니다.
1750.
이거 고민하시면 안 돼요.
개꿀이다 형님. 놓치면 진짜 후회합니다.
네.
진짜 와, 이거는 안 타본 사람은 이 맛을 알 수 없다.
네. 1,750만 원에 거의 뭐 3천, 4천의 느낌 낼 수 있습니다.
그렇지. 강력 추천드립니다. 여러분들 빨리 연락 주십시오.
네.
울트라 리미티드입니다. 여러분들 많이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